<clears throat> 혹시 그 블루클럽이라고 혹시 들어보신 분 계세요? 블루클럽? 뭐 하는 데인지 아세요? 손 드신 분이 한 분 계시네요. 예. 남자들 전용 미용실입니다. 블루클럽. 남자들만 머리 깎을 수 있는 곳. 예. 그런데 제가 꽤 오래전입니다. 수년 전에 길거리에서 보았던 그 미용실 이름 중에 아주 흥미로운 기억에 깊이 남는 미용실 이름이 있었습니다. 그 미용실 이름이 아라비아 숫자로 3하고 SON, Son, Hair, Cut이었습니다. <laughs> 이쪽이 뭐지? 아들 3명이 운영하는 머리 깎는 데인가? 이런 생각을 했는데 조금 머리를 돌려보니까 아, 이게 삼손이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조금 으스스하더라고요. 저기 가서 머리를 자르면 몸의 기운이 다 빠져나가나? 이런 생각도 들고, 저기 누가 들어갈 수 있지? 이런 생각도 해봤습니다. 성경을 아는 분이 아마 그 가게 이름을 지었지 않았나 생각을 했습니다. 그 사사 가운데 아주 유명한 삼손을 모르는 분은 아마 안 계실 겁니다. 다 알고 계시고 그와 관련된 여러 유명한 이야기들 몇 가지가 금방 떠오르실 텐데요. 오늘은 13장에 있는 그 내용을 교재하기로 되어 있어서 13장 내용을 교재를 준비했습니다. <clears throat> 앞에서 이백규 형제님 교재를 잘 해주셨는데 여기 2절에 소라 땅의 단지파의 가족 중 마노아라 이름하는 자가 나옵니다. 아시는 대로 단지파는 이스라엘 12지파 중에 하나이고 12지파 중에 가장 그 인수가 적은 그런 작은 지파였습니다. 따라서 그들이 분배받은 땅도 가장 조그만 땅을 분배받았습니다. 또 더 나아가서 그 분배받은 땅조차도 실질적으로 정복해서 소유하지를 못하고 아모리인들이 계속 버티고 있었기 때문에 자기들의 소유로 차지하지도 못했습니다. 그런 지파가 여기 단 지파입니다. 여기 소라라고 하는 땅은 바로 이 단 지파가 분배받은 땅이지만 블레셋이 바로 접하고 있는 그래서 항상 위협 속에서 있는 이런 접경 지역이었습니다. 거기 살고 있는 사람이 마노아라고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더 나아가서 이 가정은 이제 아이도 없는 이런 가정이었습니다. 그래서 모든 것이 좋지 않은, 가문도 좋지 않고 여러 면에서 좋지 않은 이런 상황 속에 있는 가정이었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많은 경우에 상황이 나쁜, 아주 캄캄한 이런 상황일 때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그런 경우가 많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소망스러운 하나님의 인생 중에서 행하시는 그 원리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여러 불리한 상황들, 또 내가 가지고 있지 못한 많은 그러한 점들, 이런 것들이 오히려 하나님께서 일하시기에 좋은 환경이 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원리를 사도 바울은 깊이 배우게 되었고 그것을 고린도 후서에서 우리에게 또 교훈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약할 그때에 하나님의 능력이 강하게 나타나고 우리가 약해져야만 하나님이 강하실 수 있다고 하는 원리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여기 삼손의 출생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특별히 나실인으로 이 삼손을 출생토록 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삼손은 다른 사사들과 달리 다른 사사들은 출생할 때부터 구별되어서 사사로 하나님 사용하시기 위해서 택정한 그런 내용이 없는 반면에 삼손의 경우는 출생할 때부터 구원자로, 구원할 사람으로 성별해서 출생하도록 한 다른 사사들과 다른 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삼손은 평생에 걸쳐서 전 생애를 하나님이 구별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다른 사사들은 부름받은 이후에 자기의 생애를 하나님 앞에 드린 이런 사사들이었습니다. 또 다른 특징으로는 다른 사사들의 경우는 그 군대를 모집해서 이 군사적인 싸움을 벌였습니다. 그런데 삼손은 뒤에서 이제 보시게 되시지만 단독 임무 수행을 하는 사사였습니다. 그냥 혼자 나가서 싸우고 혼자 나가서 해결하고 혼자 다 하는 이런 사사가 됐습니다. 이런 점도 다른 사사들과 다른 점이 됩니다.
이제 나실인에 대해서 조금 나누기를 원하는데, 이 나실인에 대한 가르침은 민수기 6장에서 가르쳐졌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서 어떤 사람이 마음에 원하는 바가 있어서 자신의 삶을, 자신의 것을 여호와 하나님께 드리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있으면 누구든지 여호와 앞에 자기를 드릴 수 있도록 기회를 주었던 것입니다. 근데 여기 삼손은 자기의 자원에 의해서 나실인이 된 것이 아닌데 나실인으로 하나님이 처음부터 구별을 해 놓으신 것입니다. 즉 그의 생애를 헌신하도록 구별해 놓으신 것이죠. 여기 <clears throat> 세 번에 걸쳐서 이 나실인과 관련된 말씀이 주어지고 있습니다. 4절에서 너는 삼가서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지며 무릇 부정한 것을 먹지 말지니라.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머리에 삭도를 대지 말라. 이 아이는 태에서 나옴으로부터 하나님께 바치운 나실인이 됨이라. 7절에도 다시 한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가, 즉 마노아의 아내이죠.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며 무릇 부정한 것을 먹지 말라. 이 아이는 태에서 나옴으로부터 죽을 날까지 하나님께 바치운 나실인이 됨이라 하더이다. 그리고 다시 한번 14절에 나오고 있는데요. 처음 말씀한 그 5절은 이제 잉태하여 출생할 그 아이가 나실인이기 때문에 그 아이는 음식에 있어서 그리고 머리에 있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말씀하셨고, 7절은 그 삼손을 잉태하여 출산하게 될 그 어머니 마노아의 아내 자체도 포도주나 독주를 마셔서는 안 되고 부정한 것을 가까이 해서는 안 된다고 하는 것을 가르친 것이었습니다. 14절에서 말씀하신 것은 이제 마노아가 여호와의 사자에게 우리가 태어날 아이를 어떻게 길러야 하겠습니까? 라고 이제 양육을 어떻게 해야 될지를 여쭙게 되었을 때 거기에 대한 지침으로 다시 한번 주신 부분이죠. 포도나무의 소산을 먹지 말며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며 무릇 부정한 것을 먹지 말아서 내가 그에게 명한 것은 다 지킬 것이니라.
아마 이 말씀 때문에 이 마노아의 아내는 임신하고 있는 기간 내내 이 포도주, 독주, 부정한 음식 이런 것을 대단히 조심하고 멀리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삼손이 태어났을 때 그 아기가 어렸을 때부터 이것을 가르쳤을 것입니다. 너는 특별한 아이다. 너는 특별하게 태어났다. 너는 특별한 사명을 가지고 태어났다. 너에게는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놀라운 기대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너는 다른 사람과 같이 그런 삶을 살아서는 안 된다. 너는 다른 사람들과 달리 부정한 것들을 멀리해야 된다. 사람들이 즐기는 것들을 너도 즐겨서는 안 된다. 그렇게 해야지만 네가 하나님께서 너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이 너를 통해서 이루어질 수 있다고 하는 것을 이 부모들은 가르쳤을 것입니다. 이 부모들이 이 아이를 어떻게 길러야 되겠습니까? 라고 질문했을 때 여호와의 사자께서는 다른 것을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이 원리만을 가르치셨습니다. 사실 나실인으로서 이 아이가 어떻게 성장하고 나실인으로서 어떻게 살아가느냐 하는 것은 이제 삼손이라고 하는 사람의 생애를 통해서 하나님이 이루실 목적이 어떻게 성취되는 것인가에 있어서 대단히 직결되는 가장 중요한 원리가 됐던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14장 이후에서 발견하는 것처럼 삼손은 어려서부터 그런 교육을 받았고 철저하게 각인이 됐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삼손이 청년기를 지나서 이제 결혼할 나이가 됐을 때 블레셋의 여자를 좋아하고 그런 여자와 결혼하겠다고 주장을 하고 결혼하고 자기 마음대로 이렇게 삶을 살아가는 이런 젊은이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되었는지의 과정이 여기에는 잘 발견되지 않습니다만 얼마나 부모의 마음이 실망이 됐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가 우리의 아들을 그렇게 교육하지 않았는데, 그렇게 살도록 가르치지 않았는데 우리 아들이 왜 저렇게 살까? 얼마나 마음이 상하고 슬펐을까? 사실 삼손뿐만 아니라 구원받은 모든 성도들이 거듭나는 그날부터 사실은 세상으로부터 분리된 삶을 살도록 하나님이 부르셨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세상에 사는 방식대로, 세상에 추구하는 그러한 원리를 따라서, 그러한 욕구를 따라서, 그런 취향대로 그렇게 살지 않도록 우리를 하나님이 분리해 내셨습니다. 너희를 어두운 가운데서부터 불러내셨다고 말씀하고 계시고, 그런 삶을 계속해서 살아가도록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만약에 삼손이 나실인으로서 정말 자기를 정결하게 지키고 그런 젊은이로 살아갔다면 뒤에 나타난 여러 가지 스토리들은 많이 달라졌겠죠. 블레셋 가운데서 이스라엘을 구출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전혀 다른 스토리로 이루어졌을 것입니다. 능력 있는 삶, 능력 있는 봉사의 삶을 사는 데 있어서 나실인의 원리, 세상과 우리를 구별시키는 원리는 아무리 강조해도 과함이 없는 그런 원리죠. 여기 이스라엘 사람들은 블레셋과의 거리 두기에 실패했습니다. 이방인들과의 거리 두기에 실패했습니다. 신약의 성도들인 우리도 세상과의 거리 두기에 실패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는 성별된 사람으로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는 그러한 일에 우리는 유감이 있는 그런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삼손의 머리털이 잘라졌습니다. 머리털이 잘라진 것은 어떤 면에서 그림 언어라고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의 능력이 삼손으로부터 이제 떠난, 더 이상 하나님의 능력을 행할 수 없는 그런 상태에 접어드는 것을 그림으로 보여주는 것이죠. C.T. 레이시라고 하는 형제님이 쓴, 그래서 이런 부분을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나실인에 관한 법과 나실인의 서원을 오늘날의 신자들에게 직접적으로 적용할 수는 없다. 하지만 그럼에도 성별의 원리는 오늘날에도 적용할 수 있다. 거듭나는 순간에 우리는 이러한 성별의 삶으로 부르심 받는다. 물론 이것은 강제로 할 수 있는 것은 아니다. 하지만 주님을 섬기는데 쓰임을 받고자 한다면 이것은 절대적으로 필요한 일이다. 분리된 삶은 다르게 사는 삶이다. 세상 사람들 가운데서 살지만 그들과 전혀 다르게 사는 삶이다. 성별은 목표나 관습이나 협력이나 친교 등에서 그들과 동일화되지 않는 가운데 그들에게 다가가는 것이다. 조셉 파커라고 하는 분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삼손은 코끼리 같은 힘을 가지고 있었다. 그렇지만 그는 아기와 같이 연약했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자기를 지키는 일에 있어서는 아주 무기력했습니다.
삼손, 그의 머리털이 잘라졌을 때 성령의 능력이 그로부터 떠났습니다. 특별하게 하나님이 그를 부르셨고 특별하게 그를 하나님이 분리해 내셨고 그에게 사명을 주셨고 어마어마한 능력을 그에게 주셨습니다. 13장 25절에 여호와의 신이 비로소 그에게 감동하시니라 말씀하고 계시는데 이것은 여호와의 영이 그를 움직이기 시작했다 이런 뜻이라고 합니다. 참으로 놀라운 능력이 그의 속에서 일하기 시작했는데 삼손은 그것을 무력화시켰습니다. 그래서 삼손은 이제 평범한 한 사람으로 전락했습니다. 다른 사람이 와서 그 사람을 에워싸고 붙잡고 체포해도 더 이상 저항할 힘이 없는 그저 평범한 한 사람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가 능력을 가지고 있었을 때 그는 1000명의 사람도 그를 당해내지 못하는 그런 용사였습니다. 그가 머리털을 잘려오는 그런 일이 생겼을 때, 즉 나실인으로서 실패했을 때, 성령의 능력이 그로부터 떠났을 때 그는 무기력한 사람이 되고 말았습니다. 참 슬프고 두려운 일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오늘날 저희들이 경계와 교훈을 받기를 원합니다. 감사합니다.